안녕하세요, 아주쌤입니다. 이번 시간에는 6학년 2학기 수학 3단원의 6차시 수학 익힘을 풀어보도록 하겠습니다. 교과서는 42쪽, 43쪽입니다. 그럼 바로 보시죠. 1번 쌓기나무로 쌓은 모양을 보고 1층과 2층 모양을 각각 그려보라고 했네요. 자, 1층의 경우에는 기본적으로 위에서 바라본 모양을 그려주면 됩니다. 그래서 위에서 바라본 모양에서는 얘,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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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얘 이렇게 4개가 보이겠죠? 4개가 니은자 형태로 보이겠네요. 니은자 뒤집어 놓은 형태죠. 그래서 이렇게 그려주면 되겠습니다. 그 다음 2층 모양의 경우에는 위로 튀어나와 있는 얘하고 얘를 자리 잡고 그려주면 되겠습니다. 그래서 왼쪽 아래 오른쪽 위가 되겠죠? 거기에 하나씩 하나씩 그려주면 되겠습니다. 어렵지 않죠? 다음 2번 보겠습니다. 쌓기나무로 쌓은 모양과 1층 모양을 보고 2층과 3층 모양을 각각 그려보라고 했네요. 자, 이거 그리는 거 어렵지 않죠? 자, 위에서 바라본 모양이 이런 형태입니다. 1층과 같습니다. 자, 그러면 2층은 이런 형태가 되겠죠? 이런 식의 형태가 되겠다. 1층 위에 올라가야 하니까 자리 맞춰서 그려줘야 되겠습니다. 다음 3층의 경우에는 얘 두 개죠. 이 두 개를 그려주면 되겠습니다. 여기에 있죠. 이렇게 그리면 되겠습니다. 너무 쉽죠? 자, 다음 3번 보겠습니다. 쌓기나무로 쌓은 모양을 층별로 나타낸 모양을 보고 쌓은 모양을 찾아보세요 라고 했습니다. 자, 1층, 2층, 3층이 있죠. 1층, 2층, 3층이 있는데 여기에 한번 표시를 해볼게요. 몇 칸이 있는지. 1층에 1, 1, 1, 1, 1 써주고 2층에 해당되는 부분에 또 써주고 그 다음에 3층에 해당되는 것도 써주고, 그래서 결국 2, 3, 2가 되죠. 2, 3, 2, 1, 1. 자, 그리고 나서 가나다에 몇 칸씩 있는지 한번 살펴보겠습니다. 맨 위에가 여기가 3이죠. 3, 2, 2, 1, 1죠. 그런데 여기는 2, 3, 2, 1, 1이니까 얘가 지금 한 칸이 이쪽으로 이동을 해줘야 되겠네요. 그 이동한 형태가 나에 있네요. 보니까 2, 그 다음에 3, 2, 1, 1 똑같죠? 그래서 답은 나가 되겠다. 다의 경우에는 여기가 2, 2, 그 다음 여기가 3이고 그 다음 여기가 1이 있네요. 자, 이런 형태. 여기에 원래 있으면 안 되죠. 그런데 있는 거죠. 그 다음 뒤에 안 보이는 곳에 있는지 없는지는 모르겠습니다. 어찌됐건 답은 나가 되겠습니다. 다음 4번 보겠습니다. 쌓기나무로 쌓은 모양을 층별로 나타낸 모양입니다. 위에서 본 모양의 수를 쓰는 방법으로 나타내고 똑같은 모양으로 쌓는데 필요한 쌓기나무의 개수를 구하라고 했습니다. 자, 위에서 바라본 모양은 1층을 그대로 그려주면 되죠. 자, 그래서 위에서 바라본 모양은 이런 형태로 되겠다.
그 다음에 수를 쓸 때는 1층에다가 2층을 올려주고요. 1층 1 써주고, 그 다음에 2층에 또 하나씩 표시를 해주고, 그 다음 3층에 해당되는 곳에 또 하나씩 표시를 해주고, 여기에 맞게 숫자를 써주면 되죠. 그래서 3, 3, 1, 1, 3, 2가 되겠습니다. 그리고 나서는 이 수들을 몽땅 다 더하면 되겠죠. 몽땅 다 더하면은 3, 1, 1, 3, 2 더하니까 10이 되네요. 10개가 되겠습니다. 너무 쉽죠? 다음 5번 보겠습니다. 쌓기나무로 쌓은 모양을 층별로 나타낸 모양입니다. 앞에서 본 모양을 그려보고 똑같은 모양으로 쌓는데 필요한 쌓기나무의 개수를 구해보라고 했네요. 자, 일단은 위에서 바라본 모양의 수를 쓰는 방법으로 한번 만들어 보겠습니다. 자, 1층 위에 2층이 올라갔죠. 그러니까는 1층이 여기에 두 칸씩 이렇게 됐죠. 그리고 나서 3층 여기에 하고 여기 이 두 군데가 3층으로 올라간 거죠. 그래서 여기에다가는 3을 써주면 되겠습니다. 그래서 앞에서 바라볼 때는 두 줄이 되겠죠. 한 줄, 두 줄이 되겠는데 그 중에서 가장 높은 수 3, 3이 되겠네요. 그래서 앞에서 본 모양은 3, 3을 그려주면 되겠습니다. 그래서 직사각 형태로 3, 3 이렇게 그려주면 되겠고요. 그 다음에 필요한 쌓기나무의 개수는 1층, 2층, 3층에 있는 쌓기나무를 몽땅 다 더하면 되죠. 여기에 1층에 3개, 2층에 3개, 3층에 2개죠. 3, 3, 2를 더하니까는 8개가 되겠다. 너무 쉽죠? 다음 6번 보겠습니다. 쌓기나무로 1층 위에 서로 다른 모양으로 2층과 3층을 쌓으려고 합니다. 2층, 3층이 서로 같지 않다라는 거죠. 그 다음 1층 모양을 보고 2층과 3층으로 쌓을 수 있는 알맞은 모양을 찾아보라고 했습니다. 자, 일단 2층이 되려면은 1층 위에 올라가야 되겠죠. 1층 안에 포함이 되어야 됩니다. 여기를 벗어나 버리면, 1층을 벗어나 버리면 2층이 되지 않겠죠. 무너져 버리겠죠. 자, 여기에 벗어나는 애 나가 있네요. 이 나의 경우에는 여기를 이용하게 되죠. 이 칸이 이쪽으로 가게 되기 때문에 나는 절대로 안 되겠다. 그래서 나는 일단 제외를 시켜야 되겠습니다. 그러면은 가, 다, 라 세 개가 남았죠. 가, 다, 라 세 개가 남았습니다. 자, 그런데 이 중에서 가 위에 다가 올라갈 수 없죠. 그래서 가 위에 다는 올라갈 수 없고 가 위에 라가 올라갈 수 있죠. 라가 올라가게 되면 이렇게 올라갈 수가 있겠죠. 그 다음에 다 위에 라는 못 올라가죠. 이쪽에 해당이 되기 때문에. 그래서 다는 쓸 수가 없겠다. 그래서 가와 라를 써야 되겠는데 라가 3층, 그 다음에 가는 2층에 들어가면 되겠죠. 그래서 2층에는 가, 3층에는 라가 되겠습니다. 자, 어때요? 풀만하죠? 자, 오늘 여기까지 하고 다음 시간에는 여러 가지 모양 만들기를 배워보도록 하겠습니다. 자, 오늘은 여기까지. 여러분, 안녕!